베릴 풀 여섯 배 킬당 천.
매니저상, 매니저짱, 베릴 육배 풀줌 킬당 천 원 팔아줘.
다옴님은 현타란 게 없나?
다옴님은 현타라는 게 없냐고요? 방송해봐요. 저도 맨 처음에 이러, 이러지 않았어요. 얼마나 젠틀했는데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네, 이번 판 베릴 육 배 네, 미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방송하면은 아무도 안 보더라고. 저도 처음엔 이렇지 않았어요. 어떻게 보면은 우리 여러분들이 만든 괴물이야, 이 다옴은. 맞잖아. 당신들이 다 이렇게 만들었잖아. 원래는 제가 이렇게 차분한 목소리로 방송 잘했는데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만들었잖아.
크크브금 쓸데없이 아련하네.
잠깐만, 아, 잠깐만. 이걸로 특수보정기 끼고 그럼 좀 족밥 같잖아. 일반 보정기 낀다. 뭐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소음기를 껴도 반동을 모르겠어, 베릴. 이거 괜히 해서
아이고 다옴형 그 특수보정기에 인체공학적 손잡이 끼니깐 반동 잘 잡네.
이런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이번 판은 일반 에란겔 갈게요. 뭐 베릴에 뭐 반동이 어딨어. 아 뭐야, 솔코드 죄송합니다. 어쩐지 매칭 빨리 잡히더라. 어, 스마미생. 어, 스마미생. 어, 솔코드인지 몰랐어. 아, 핑 좀 제발. 아, 괜찮아. 적응해. 핑 백 적응하자. 핸디캡 줘. 그래봤자 뭐 솔로인데 뭐. 다옴님 발가락 여섯 개로 치킨 가능하실까요? 글러브님 맞으실래요? 선생님, 아 시청자분 맞으실래요? 아 야라이, 그걸 치킨 먹, 먹으면은 진짜 떡 개떡상하지. 족핑거. 가자 다옴아, 오만 가야지. 할 수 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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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쥐났어. 아, 아, 아. 쌍베릴이 무난하겠지? 귀여워. 자신감은 좋았어. 하지만 너는 제로투 한번 먹어. 예, 형님 입맛 싸밥인 줄 아나. 자신감은 좋았다. 이렇게 제로투 먹으면서 교육을 받는 거야.
왜 그래 유유?
아, 어, 아, 왜 그러냐뇨. 이 맛에 게임하는데요? 시체빵 안 갈기고 이모티콘 안 쓸 거면 게임 왜 해? 저 이 맛에 게임합니다, 저는. 네. 원래 상대방을 가장 꼴받게 해야 게임을 잘하는 거예요. 아니 여러분들 메시나 호날두 골 넣을 때 보세요. 골키퍼 앞에서 그냥 하면서 어? 세레모니 갈기고 그게 잘하는 거야. 그 상대방이 보면서 얼마나 꼴받겠어. 그게 진정한 스포츠지. 상대방을 꼴받게 하는 게 원래 스포츠예요.
이래서 정지 먹지.
아 근데 신안하고 이모티콘 썼다고 정지 먹으면은 뭐 다 정지지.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. 내 정지 사유가 인성질이라면 진짜 다 정지 먹어야 돼. 나만 인성질했어?
응, 난 안 해.
아 근데 이게 약간 요새 제가 느끼는 건데 이 불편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. 불편의 시대. 프로 불편러들이 많은 세상이야 요새. 나만 그렇게 느끼나? 되게 점점 세상이 보수적으로 변하고 있어.
야, 우리 때는 여러분들 저 때는요 남자 아이돌이 공중파에 나와가지고 깠어요. 옷을 찢었어. 아 진짜로. 그리고 여자 아이돌이 망사 스타킹 신고 나왔어. 진짜 졸라 야하게. 그래도 사람들 오, 야, 우리 오빠들 너무 섹시해. 그리고 남자들은 와 존나 섹시해요 막 하면서 했는데 요새 까봐 나락가 구라 구라치는 게 아니라. 근데 요새는 너무 세상이 너무 보수적이야. 졸라 간지긴 했어. 그 몸도 좋았어. 그때는 아이돌 오빠들이 다 헬창이었어. 진짜 허벅지랑 가슴이 진짜 롬나 굵고 빵빵하고. 아 걸스데이 진짜 섹시했는데. 나 살라따 라따따따. 아 Something Something. 어 아우 진짜 섹시했지. 요새는 그런 의상 입고 오면은 신고 먹을걸?
나 살라다 라따따따.
어? 음. 처음부터 육 배 너무 잘 쏘면은 긴장감 없잖아. 너무 완벽하게 잘 쏴버리면은 재미없잖아. 방송 재미를 위해서. 시도는 좋았는데 점프 샷 하는 게 눈에 보여. 너도 제로투 맞아야 돼. 그 눈에 보이게 점프 샷 하면은 당해 주겠냐? 이 녀석아? 아 오늘 내가 진짜 유저들 교육을 너무 많이 시켜준다. 근접 일 대일 교육을 너무 많이 시켜주고 있어 지금. 이거 강의료 받고 해야 되는데.
강의료 무고밴 시옷 기역.
<laughs> 아 얘 진짜 제로투 쳤다고 무고밴 할 거면은 진짜 제로투 이거 만들지 말든가. 이 불편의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진짜. 그까짓 거 신환할 수도 있고 이모티콘 갈길 수도 있지. 그거 갈기면은
인성질이 불편한 사람에게 불편해하는 김다옴. 이것이 불편의 시대.
그럼 뭐 그 뭐 신환 갈기고 이모트 갈기는 게 빡치라고 갈기는 거지. 또 이제 또 공식 카페 가서 또 일르고 말이야. 저는 일르지 마세요. 저는 방송 때문에 하는 겁니다. 아 시청자가 시켰어요. 아 진짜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 진짜. 이런 거 시키지 마세요. 진짜 왜 그러세요 저한테.
시청자 탈퇴할게요.
<laughs> 야 구독 취소하면은 미래의 딸 얼굴 김다옴.
어제 소드오프 끝나고 솔코드는 어떻게 되었나요?
아, 어저께 솔코드 이연치킨 먹었어요.
예, 그렇다고 치죠 뭐.
아, 근데 어저께 진짜 이연치킨 먹었어요. 아야야, 시청자들 어저께 방송 본 친구들 얘기 좀 해줘. 미남이 형님한테. 진짜 못 믿는다.
예예, 그렇다고 말씀하시면 그런 거죠. 예.
<laughs> 아, 진짜 먹었다니까요, 이연치킨. <laughs> 진짜. 아, 믿어줘. 아, 아, 이연치킨 먹을 수도 있는 건데 진짜 양치기 소년이 돼버렸다. 아이, 야라이. 얘 이연치킨 먹을 수 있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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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이. 아, 이거 이게 이렇게 하다가 여기 찢어졌어. 여기 아야했어. 와, 씨, 저 새끼 때문에 이거 내 여기 인대 다쳤다. 아, 씨. 넌 내 인대를 다치게 했어. 어, 리드 샷 너무 빡셌어. 이거 야, 육 배 리드 샷 빡세다잉. 야, 나와봐 임마. 어, 뭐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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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사는 뭐야 이거. 환, 환장한다. 편집자님 망했어요. 빼달라 그래도 늦, 늦으시겠죠? 편집자님 제발 빼주세요. 나 말했어 진짜 빼달라고. 월급은 내가 줘. 아니 왜, 왜 안 맞아? 왜 안 맞아? 편집자님 방금 것도 빼줘요. <laughs> 그럼 이러겠다.
아니 사장님, 다 빼면은 영상 편집을 어떻게...
좀 기술적으로 해봐요. 그게 편집이잖아 편집자님. 이번엔 안 놓친다. 육 배. 아니, 아, 저게 저게 아, 이거 버기 뒷자리 진짜. 천 원. 천 원 벌기가 너무 힘들다 진짜. 가자, 오천 원 벌러. 음, 오케이. 자, 시청자 양반들 이천 원 들어갑니다요. 어디야? 우리 귀염둥이 어디야? 어, 우리 염둥이 여긴 것 같은데. 편집자님, 나 어떡하면 좋아? <laughs> 나 어떡하면 좋아요? <laughs> 몸에 접어야 돼? 다시. 아, 아, 편집자님. 아, 몰라, 알아서 해줘 봐봐. 그게 편집이지. 나 우리 편집자님만 믿어.
킬당 이천으로 올릴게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감도를 안 맞춰놔서 그래요. 잠깐만. 아, 이거 어떡하지? 오오! 야야야야! 새끼야! 들어야 돼. 아니야 아니야. <laughs> 음, 모배 접어. 던전앤파이터 모바일 나왔어. 그거나 하러 가. 아, 그 이거지. 이제 감도 적응됐잖아. 깔끔하잖아. 내가 말했잖아. 감도가 조금 손에 안, 안 익었는데 몇 번 쏘다 보니까 잘한다고. 반동이 없다?
반동 있는데 아.
아, 여, 아, 방금 일부러 반동 있는 것처럼 쌌어요. 핵소리 들을까봐. 아, 몰라. 편집자님 알아서 해. <laughs> 난 모르겠어. 이게 이게 배그 영상인지 이게 뭔 방, 무슨 방송인지 난 몰라. 어, 알아서 편집해. <laughs> 나이스. 아, 여러분들 저도 저도 나름 모배 저도 배그하는 유튜버예요. <laughs> 여러분들 저 게임 유튜버 맞습니다. 아씨. 그러니까 바로 이거 현미경샷 갈겨야겠다. 현미경샷. 음, 현미경샷. 잠깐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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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퀴즈문, 야, 여기다 바지를 벗어놓으면 어떡해. 이거 진짜, 와, 미쳤다. 야, 저 전략적으로 좋다. 저거 무슨 바지야? 시즌 삼 전투용 바지. 야, 갖고 다녀야겠다. 헤헤, 풀벌레 해야지. 응, 길리슈트야. 여태까지 예능이었다면은 여러분들 초등학교 사 학년 열한 살 반속 보여드림. 지지. 요거고동 요거고동 베릴 육 배 육 킬 만 이천 원. 잠깐만요 여러분들, 이거 한번 써볼게요. 으아, 아, 올라가지 마, 올라가지 말라고.